오늘의 이야기는 변덕스러우면서도 다재다능한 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름 마야노 탑건, 천구백구십이 년 삼월 이십사일생, 향년 스물일곱 살, 총 성적 이십일 점 팔 승에 총 상금 약 팔억엔, 천구백구십오 년 국화상, 아리마 기념, 천구백구십육 년 타카라즈카 기념, 천구백구십칠 년 봄텐노상을 제패한 말이었습니다.
그냥 어린애인 줄 알았던 캐릭터가 알고 보니 매우 엘리트마였던 거에 대하여.
지원에서만 사 승을 거두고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연도 대표마까지 타낸 탑건의 초창기는 의외로 좋지 못했습니다. 더트 데뷔전이 오 차, 그리고 경기를 세 번이나 더 뛴 후에야 겨우 미승리전을 통과, 이후에도 또 두 번의 경기를 더 뛴 후에야 다시 일 차. 이 경기를 기점으로 더트를 포기하고 잔디로 전향합니다.
어째 스마트 팔콘이 생각나는 건 기분 탓일까요? 스마트 팔콘은 잔디를 포기하고 더트로 전향했지만요.
하지만 잔디로 전향하고 난 후 시월에 열린 지투 교토신문배에서 이 착을 따내고 다음 달 지원 국화상에선 일 착, 십이월에 열리는 아리마 기념에 나가게 됩니다.
클래식 상관에서 가장 강한 말이 우승하는 게 국화상이라고 하죠. 탑건은 알고 보니 강한 말이었던 겁니다.
이 경기에선 나리타 브라이언, 히시아마존, 나이스네이처도 같이 레이스를 뜁니다. 과연 경기는 어떻게 진행됐을까요?
저번에 소개했던 천구백구십사 년 아리마 기념하고 출주마가 거의 같은 것도 기분 탓일까요?
だいよんコーナーカーブから直線です。その後ヒシアマゾンは桜千歳王と並んで現在中段の外、にひゃくを切った坂を上がってくる。前のトップガンリードがさん馬身、にばん手争い、内からタイキブリザード、タイキブリザード、ナリタブライアンはさんばん手、桜千歳王外からさんばん手からにばん手を伺う。先頭は逃げ切った前のトップガンゴールイン。にばん手タイキブリザード、さんばん手桜千歳王であります。
이야, 선두는 절대 양보하질 않네요.
이 위를 이마신차로 벌리며 당당히 우승! 초기에 더트에서 일 착도 못하던 탑건은 지원에서만 이 승을 하면서 당당히 구십오 년 연도 대표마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런 말이 왜 초기에는 더트를 뛰었고 일 차가 계속 못했던 건지 의문입니다.
이후 사쿠라 로렐, 마블러스 썬데이와 라이벌을 형성하면서 구십육 년에는 타카라즈카 기념회, 구십칠 년에 라스트런이었던 봄텐노상에서 우승하면서 은퇴, 이천십구 년에 세상을 떠납니다.
우마무스메 애니메이션은 봤지만 본편이었던 게임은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난 게 많이 아쉽네요.
인게임으로 넘어가 봅시다. 마야노 탑건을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상당히 기분파죠.
키울 때마다 아 왜 소리를 연발하게 만드는 말이 있는데 그중 탑건이 제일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아 좀 그만! 애가 너무 기분파야.
원문말이 변동이 심했다는 것의 고증이라고 봅니다. 현역일 때도 따로 정해진 각질이 없이 달렸다고 하니 지극히 마이페이스였던 면이 반영되었다고 할 수 있겠네요.
너는 고르시가 아냐! 근데 탑건의 룸메이트는 누구인가요?
마야노 탑건의 룸메이트는 토카이 테이오, 우마무스메 애니메이션 이 기 오프닝에서도 살짝 보여줍니다.
둘 다 어린애 같은 면이 있어서 이 조합도 상당히 괜찮네요.
게임 내적으로는 어떨까요? 마야노 탑건은 잔디, 중거리, 장거리, 도주, 선행적성을 A로 받았습니다. 스태미나, 근성의 성장률이 각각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가 붙어있죠.
눈여겨볼 점이라면 선입과 추입도 B랭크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자 보강으로 각질을 자유자재로 변환해서 달릴 수 있습니다.
다재다능하구나. 현역일 때 따로 정해진 각질 없이 달렸다는 고증을 잘 살린 것 같아요.
고유 스킬 번뜩임 랜딩은 최종 코너에서 삼 위 이내일 때 옆 우마무스메와 이 초 이상 경합하면 속도와 가속력이 상승하는 스킬입니다. 하지만 선입 추입으로 달리면 최종 직선 때 선두권에 진입하는 경우가 많아서 일본 서버에서는 최종 직선까지 포함하는 걸로 밸런스 패치 상향을 받았죠.
올라운더로 뛰기에 아주 적절한 밸런스 패치입니다.
그리고 탑건의 파생 캐릭터로 웨딩 마야노 탑건이 나왔으니 웨딩 탑건도 살짝 훑어보고 가겠습니다. 웨딩 탑건의 목표와 적성은 동일하지만 스피드, 스태미나, 지능 성장률을 각각 십 퍼센트씩 받았고 초기 각성 스킬도 중거리로 바뀝니다.
오 레벨 각성 스킬이 원호의 마에스트로? 올려줄 가치가 있어.
이게 끝이 아니죠. 고유 스킬 플라워리 머뉴버는 최종 코너에서 상위권일 때 추월하면 속도가, 중하위권일 때 추월하면 가속력이 상승합니다.
게다가 판정도 좋아. 하지만 어린애가 아니야는 여전히 존재한다.
고유 육성 이벤트를 소개하기 전에 먼저 칭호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벤트가 칭호랑 연동되어 있거든요. 탑건의 고유 칭호는 자유자재, 칭호 획득 조건은 도주, 선행, 선입, 추익작전으로 각각 지원해서 우승하기입니다.
음, 이건 인자 보강해주고 서포트 카드 풀만 좀 좋으면 달성할 수 있겠는데요?
다른 우마무스메들에 비하면 제일 따기 쉬운 칭호일 겁니다. 고유 육성 이벤트는 이 조건을 만족하고 시니어 아리마 기념을 끝내면 굳히기 준비, 정면 승부, 추월 확정 태세, 직선 주파 힌트를 각각 일 레벨씩 얻습니다.
칭호 획득 조건도 쉬운데 이건 꼭 챙겨가야지.
아, 이 고유 이벤트는 일 주년에 업데이트된 고유 이벤트입니다. 참고하세요.
우리 일 년 더 하게 해달라고 하기엔 어, 어, 일단 여기까지.
오늘은 마야노 탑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변덕의 다른 말은 다재다능이라는 걸 깨닫고 가네요.
이천십팔 년 제이알에이 히어로 열전에서의 문구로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마하의 충격파, 네 살의 국화상, 아리마 기념, 다섯 살의 타카라즈카 기념, 그리고 여섯 살 봄의 텐노상. 마치 의도한 것처럼 빅 타이틀을 획득해왔다. 한신해상전에서 나리타 브라이언과의 역사에 남은 명승부도 기억이 생생하다. 타바라 세이키의 고삐 다루는 솜씨와 함께 상대가 강해지면 그 전법은 자유롭게 변화한다. 언제 움직이는지, 어디서 오는지 라이벌들은 끊임없이 탑건의 위협을 받는다. 표적을 정확히 하고 기회를 보는데 민첩하며 승리를 사정권에 넣으면 단번에 가속하는 그 결정적 수단은 그야말로 마하의 충격파이다.